샬롬, 하나님이 주시는 풍성한 은혜와 평안이 예배로 하루를 여는 여러분 모두에게 함께 하시기를 빕니다. 오늘 말씀은 레위기 13장 그리고 14장입니다.
13장. 여호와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만일 사람이 그의 피부에 무엇이 돋거나 뾰루지가 나거나 색점이 생겨서 그의 피부에 나병 같은 것이 생기거든 그를 곧 제사장 아론에게나 그의 아들 중 한 제사장에게로 데리고 갈 것이요, 제사장은 그 피부의 병을 진찰할지니 환부의 털이 휘어졌고 환부가 피부보다 우묵하여졌으면 이는 나병의 환부라. 제사장이 그를 진찰하여 그를 부정하다 할 것이요, 피부에 색점이 희나 우묵하지 아니하고 그 털이 희지 아니하면 제사장은 그 환자를 이레 동안 가두어 둘 것이며, 이레 만에 제사장이 그를 진찰할지니 그가 보기에 그 환부가 변하지 아니하고 병색이 피부에 퍼지지 아니하였으면 제사장이 그를 또 이레 동안을 가두어 둘 것이며, 이레 만에 제사장이 또 진찰할지니 그 환부가 엷어졌고 병색이 피부에 퍼지지 아니하였으면 피부병이라. 제사장이 그를 정하다 할 것이요 그의 옷을 빨 것이라. 그리하면 정하리라. 그러나 그가 정결한지를 제사장에게 보인 후에 병이 피부에 퍼지면 제사장에게 다시 보일 것이요, 제사장은 진찰할지니 그 병이 피부에 퍼졌으면 그를 부정하다 할지니라. 이는 나병임이니라. 사람에게 나병이 들었거든 그를 제사장에게로 데려갈 것이요, 제사장은 진찰할지니 피부에 흰 점이 돋고 털이 휘어지고 거기 생살이 생겼으면 이는 그의 피부에 오랜 나병이라. 제사장이 부정하다 할 것이요, 그가 이미 부정하였은즉 가두어 두지는 않을 것이며, 제사장이 보기에 나병이 그 피부에 크게 발생하였으되 그 환자의 머리부터 발끝까지 퍼졌으면 그가 진찰할 것이요, 나병이 과연 그의 전신에 퍼졌으면 그 환자를 정하다 할지니 다 희어진 자인즉 정하거니와 아무 때든지 그에게 생살이 보이면 그는 부정한즉 제사장이 생살을 진찰하고 그를 부정하다 할지니 그 생살은 부정한 것인즉 이는 나병이며 그 생살이 변하여 다시 희어지면 제사장에게로 갈 것이요, 제사장은 그를 진찰하여서 그 환부가 희어졌으면 환자를 정하다 할지니 그는 정하니라.
피부에 종기가 생겼다가 나았고 그 종처에 흰 점이 돋거나 희고 불그스름한 색점이 생겼으면 제사장에게 보일 것이요, 그는 진찰하여 피부보다 얕고 그 털이 희면 그를 부정하다 할지니 이는 종기로 된 나병의 환부임이니라. 그러나 제사장이 진찰하여 거기 흰 털이 없고 피부보다 얕지 아니하고 빛이 엷으면 제사장은 그를 이레 동안 가두어둘 것이며 그 병이 크게 피부에 퍼졌으면 제사장은 그를 부정하다 할지니 이는 환부임이니라. 그러나 그 색점이 여전하고 퍼지지 아니하였으면 이는 종기 흔적이니 제사장은 그를 정하다 할지니라. 피부가 불에 대었는데 그 댄 곳에 불그스름하고 희거나 순전히 흰 색점이 생기면 제사장은 진찰할지니 그 색점의 털이 희고 그 자리가 피부보다 우묵하면 이는 화상에서 생긴 나병인즉 제사장이 그를 부정하다 할 것은 나병의 환부가 됨이니라. 그러나 제사장이 보기에 그 색점에 흰 털이 없으며 그 자리가 피부보다 얕지 아니하고 빛이 엷으면 그는 그를 이레 동안 가두어 둘 것이며 이레 만에 제사장이 그를 진찰할지니 만일 병이 크게 피부에 퍼졌으면 그가 그를 부정하다 할 것은 나병의 환부임이니라. 만일 색점이 여전하여 피부에 퍼지지 아니하고 빛이 엷으면 화상으로 부은 것이니 제사장이 그를 정하다 할 것은 이는 화상의 흔적임이니라. 남자나 여자의 머리에나 수염에 환부가 있으면 제사장은 진찰할지니 환부가 피부보다 우묵하고 그 자리에 누르스름하고 가는 털이 있으면 그가 그를 부정하다 할 것은 이는 옴이니라. 머리에나 수염에 발생한 나병임이니라. 만일 제사장이 보기에 그 옴의 환부가 피부보다 우묵하지 아니하고 그 자리에 검은 털이 없으면 제사장은 그 옴 환자를 이레 동안 가두어 둘 것이며 이레 만에 제사장은 그 환부를 진찰할지니 그 옴이 퍼지지 아니하고 그 자리에 누르스름한 털이 없고 피부보다 우묵하지 아니하면 그는 모발을 밀되 환부는 밀지 말 것이요, 제사장은 옴 환자를 또 이레 동안 가두어 둘 것이며 이레 만에 제사장은 그 옴을 또 진찰할지니 그 옴이 피부에 퍼지지 아니하고 피부보다 우묵하지 아니하면 그는 그를 정하다 할 것이요, 그는 자기의 옷을 빨아서 정하게 되려니와 깨끗한 후에라도 옴이 크게 피부에 퍼지면 제사장은 그를 진찰할지니 과연 옴이 피부에 퍼졌으면 누른 털을 찾을 것 없이 그는 부정하니라. 그러나 제사장이 보기에 옴이 여전하고 그 자리에 검은 털이 났으면 그 옴은 나았고 그 사람은 정하니 제사장은 그를 정하다 할지니라.
남자나 여자의 피부에 색점, 곧 흰 색점이 있으면 제사장은 진찰할지니 그 피부의 색점이 부유스름하면 이는 피부에 발생한 어루러기라. 그는 정하니라. 누구든지 그 머리털이 빠지면 그는 대머리니 정하고 앞머리가 빠져도 그는 이마 대머리니 정하니라. 그러나 대머리나 이마 대머리에 희고 불그스름한 색점이 있으면 이는 나병이 대머리에나 이마 대머리에 발생함이라. 제사장은 그를 진찰할지니 그 대머리에나 이마 대머리에 돋은 색점이 희고 불그스름하여 피부에 발생한 나병과 같으면 이는 나병 환자라. 부정하니 제사장이 그를 확실히 부정하다고 할 것은 그 환부가 그 머리에 있음이니라. 나병 환자는 옷을 찢고 머리를 풀며 윗입술을 가리고 외치기를 부정하다 부정하다 할 것이요 병 있는 날 동안은 늘 부정할 것이라. 그가 부정한즉 혼자 살되 진영 밖에서 살지니라. 만일 의복에 나병 색점이 발생하여 털옷에나 베옷에나 베나 털의 날에나 실에나 혹 가죽에나 가죽으로 만든 모든 것에 있으되 그 의복에나 가죽에나 그 날에나 실에나 가죽으로 만든 모든 것에 병색이 푸르거나 붉으면 이는 나병의 색점이라. 제사장에게 보일 것이요 제사장은 그 색점을 진찰하고 그것을 이레 동안 간직하였다가 이레 만에 그 색점을 살필지니 그 색점이 그 의복의 날에나 실에나 가죽에나 가죽으로 만든 것에 퍼졌으면 이는 악성 나병이라. 그것이 부정함으로 그는 그 색점 있는 의복이나 털이나 베의 날이나 실이나 모든 가죽으로 만든 것을 불사를지니 이는 악성 나병인즉 그것을 불사를지니라. 그러나 제사장이 보기에 그 색점이 그 의복의 날에나 실에나 모든 가죽으로 만든 것에 퍼지지 아니하였으면 제사장은 명령하여 그 색점 있는 것을 빨게 하고 또 이레 동안 간직하였다가 그 빤 곳을 볼지니 그 색점의 빛이 변하지 아니하고 그 색점이 퍼지지 아니하였으면 부정하니 너는 그것을 불사르라. 이는 거죽에 있든지 속에 있든지 악성 나병이니라. 빤 후에 제사장이 보기에 그 색점이 엷으면 그 의복에서나 가죽에서나 그 날에서나 실에서나 그 색점을 찢어버릴 것이요 그 의복의 날에나 실에나 가죽으로 만든 모든 것에 색점이 여전히 보이면 재발하는 것이니 너는 그 색점 있는 것을 불사를지니라. 네가 빤 의복의 날에나 실에나 가죽으로 만든 모든 것에 그 색점이 벗겨졌으면 그것을 다시 빨아야 정하리라. 이는 털옷에나 베옷에나 그 날에나 실에나 가죽으로 만든 모든 것에 발생한 나병, 색점에 정하고 부정한 것을 진단하는 규례니라.
14장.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나병 환자가 정결하게 되는 날의 규례는 이러하니 곧 그 사람을 제사장에게로 데려갈 것이요 제사장은 진영에서 나가 진찰할지니 그 환자에게 있던 나병 환부가 나았으면 제사장은 그 정결함을 받을 자를 위하여 명령하여 살아있는 정결한 새 두 마리와 백향목과 홍색 실과 우슬초를 가져오게 하고 제사장은 또 명령하여 그 새 하나는 흐르는 물 위 질그릇 안에서 잡게 하고 다른 새는 산채로 가져다가 백향목과 홍색 실과 우슬초와 함께 가져다가 흐르는 물 위에서 잡은 새의 피를 찍어 나병에서 정결함을 받을 자에게 7번 뿌려 정하다 하고 그 살아있는 새는 들에 놓을지며 정결함을 받는 자는 그의 옷을 빨고 모든 털을 밀고 물로 몸을 씻을 것이라. 그리하면 정하리니 그 후에 진영에 들어올 것이나 자기 장막 밖에 이래를 머물 것이요 일곱째 날에 그는 모든 털을 밀되 머리털과 수염과 눈썹을 다 밀고 그의 옷을 빨고 몸을 물에 씻을 것이라. 그리하면 정하리라. 여덟째 날에 그는 흠없는 어린 숫양 두 마리와 1년 된 흠없는 어린 암양 한 마리와 또 고운 가루 10분의 3 에바에 기름 섞은 소제물과 기름 한 록을 취할 것이요 정결하게 하는 제사장은 정결함을 받을 자와 그 물건들을 회막문 여호와 앞에 두고 어린 숫양 한 마리를 가져다가 기름 한 록과 아울러 속건제로 드리되 여호와 앞에 흔들어 요제를 삼고 그 어린 숫양은 거룩한 장소 곧 속죄제와 번제물 잡는 곳에서 잡을 것이며 속건제물은 속죄제물과 마찬가지로 제사장에게 돌릴지니 이는 지극히 거룩한 것이니라. 제사장은 그 속건제물의 피를 취하여 정결함을 받을 자의 오른쪽 귓부리와 오른쪽 엄지손가락과 오른쪽 엄지발가락에 바를 것이요 제사장은 또 그 한 록의 기름을 취하여 자기 왼쪽 손바닥에 따르고 오른쪽 손가락으로 왼쪽 손에 기름을 찍어 그 손가락으로 그것을 여호와 앞에 7번 뿌릴 것이요 손에 남은 기름은 제사장이 정결함을 받을 자의 오른쪽 귓부리와 오른쪽 엄지손가락과 오른쪽 엄지발가락 곧 속건제물의 피 위에 바를 것이며 아직도 그 손에 남은 기름은 제사장이 그 정결함을 받는 자의 머리에 바르고 제사장은 여호와 앞에서 그를 위하여 속죄하고 또 제사장은 속죄제를 드려 그 부정함으로 말미암아 정결함을 받을 자를 위하여 속죄하고 그 후에 번제물을 잡을 것이요 제사장은 그 번제와 소제를 제단에 드려 그를 위하여 속죄할 것이라. 그리하면 그가 정결하리라.
만일 그가 가난하여 그의 힘이 미치지 못하면 그는 흔들어 자기를 속죄할 속건제를 위하여 어린 숫양 한 마리와 소제를 위하여 고운 가루 10분의 1 에바에 기름 섞은 것과 기름 한 록을 취하고 그의 힘이 미치는 대로 산비둘기 둘이나 집비둘기 새끼 둘을 가져다가 하나는 속죄제물로 하나는 번제물로 삼아 여덟째 날에 그 결례를 위하여 그것들을 회막문 여호와 앞 제사장에게로 가져갈 것이요, 제사장은 속건제의 어린 양과 기름 한 록을 가져다가 여호와 앞에 흔들어 요제를 삼고 속건제의 어린 양을 잡아서 제사장은 그 속건제물의 피를 가져다가 정결함을 받을 자의 오른쪽 귓부리와 오른쪽 엄지손가락과 오른쪽 엄지발가락에 바를 것이요, 제사장은 그 기름을 자기 왼쪽 손바닥에 따르고 오른쪽 손가락으로 왼쪽 손에 기름을 조금 찍어 여호와 앞에 7번 뿌릴 것이요, 그 손의 기름은 제사장이 정결함을 받을 자의 오른쪽 귓부리와 오른쪽 엄지손가락과 오른쪽 엄지발가락 곧 속건제물의 피를 바른 곳에 바를 것이며, 또 그 손에 남은 기름은 제사장이 그 정결함을 받는 자의 머리에 발라 여호와 앞에서 그를 위하여 속죄할 것이며, 그는 힘이 미치는 대로 산비둘기 한 마리나 집비둘기 새끼 한 마리를 드리되 곧 그의 힘이 미치는 대로 한 마리는 속죄제로 한 마리는 소제와 함께 번제로 드릴 것이요, 제사장은 정결함을 받을 자를 위하여 여호와 앞에 속죄할지니 나병 환자로서 그 정결 예식에 그의 힘이 미치지 못한 자의 규례가 그러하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내가 네게 기업으로 주는 가나안 땅에 너희가 이를 때에 너희 기업의 땅에서 어떤 집에 나병 색점을 발생하게 하거든 그 집 주인은 제사장에게 가서 말하여 알리기를 무슨 색점이 집에 생겼다 할 것이요, 제사장은 그 색점을 살펴보러 가기 전에 그 집안에 있는 모든 것이 부정을 면하게 하기 위하여 그 집을 비우도록 명령한 후에 들어가서 그 집을 볼지니, 그 색점을 볼 때에 그 집 벽에 푸르거나 붉은 무늬의 색점이 있어 벽보다 우묵하면 제사장은 그 집 문으로 나와 그 집을 이레 동안 폐쇄하였다가 이레 만에 또 가서 살펴볼 것이요, 그 색점이 벽에 퍼졌으면 그는 명령하여 색점 있는 돌을 빼내어 성밖 부정한 곳에 버리게 하고 또 집 안 사방을 긁게 하고 그 긁은 흙을 성밖 부정한 곳에 쏟아버리게 할 것이요, 그들은 다른 돌로 그 돌을 대신하며 다른 흙으로 집에 바를지니라.
돌을 빼내며 집을 긁고 고쳐 바른 후에 색점이 집에 재발하면 제사장은 또 가서 살펴볼 것이요, 그 색점이 만일 집에 퍼졌으면 악성 나병인즉 이는 부정하니 그는 그 집을 헐고 돌과 그 재목과 그 집의 모든 흙을 성밖 부정한 곳으로 내어갈 것이며 그 집을 폐쇄한 날 동안에 들어가는 자는 저녁까지 부정할 것이요, 그 집에서 자는 자는 그의 옷을 빨 것이요, 그 집에서 먹는 자도 그의 옷을 빨 것이니라. 그 집을 고쳐 바른 후에 제사장이 들어가 살펴보아서 색점이 집에 퍼지지 아니하였으면 이는 색점이 나은 것이니 제사장은 그 집을 정하다 하고 그는 그 집을 정결하게 하기 위하여 새 두 마리와 백향목과 홍색 실과 우슬초를 가져다가 그 새 하나를 흐르는 물 위 질그릇 안에서 잡고 백향목과 우슬초와 홍색 실과 살아있는 새를 가져다가 잡은 새의 피와 흐르는 물을 찍어 그 집에 7번 뿌릴 것이요, 그는 새의 피와 흐르는 물과 살아있는 새와 백향목과 우슬초와 홍색 실로 집을 정결하게 하고 그 살아있는 새는 성밖 들에 놓아주고 그 집을 위하여 속죄할 것이라. 그러면 정결하리라. 이는 각종 나병 환부에 대한 규례니 곧 옴과 의복과 가옥의 나병과 돋는 것과 뾰루지와 색점이 어느 때는 부정하고 어느 때는 정함을 가르치는 것이니 나병의 규례가 이러하니라.
현대와 같은 위생 개념이나 의학적인 발전이 이루어지지 못했던 고대 근동사회에서 사람들의 목숨을 위협하는 질병이나 전염병을 차단하고 관리하는 일은 무척 중요했습니다. 어제 살펴보았던 레위기 11장에서 잡아먹을 수 있는 정한 동물과 먹을 수 없는 부정한 동물에 대한 규례도 한편으로는 음식을 통해서 발생하는 질병을 예방하기 위한 위생학적인 측면이 있다고 말씀드렸는데요. 마찬가지로 오늘 함께 읽었던 레위기 13장과 14장 말씀은 비슷한 관점에서 다양한 피부병의 진단에 대한 내용을 다루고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이스라엘 공동체에서 피부에 무엇이 돋거나 뾰루지가 나거나 색점이 생겨서 피부에 나병, 즉 악성 질환 같은 것이 생기게 되면 그는 즉시 제사장에게 가야만 했습니다. 당시 제사장은 제1을 돕는 역할만 했던 것이 아니라 질병을 진단하는 역할도 맡아서 감당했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제사장은 두 가지 방법으로 그 질환을 검사했는데, 첫 번째로는 환부의 털이 흰색으로 변했는지 확인했고, 두 번째로는 환부가 정상보다 우묵하게 들어갔는지 확인했습니다. 만일 피부 상태가 이 두 가지 조건을 다 충족했을 경우 제사장은 그를 부정하다고 진단했습니다. 만약 뾰루지나 반점이 우묵하게 들어갔지만 털이 흰색으로 변하지 않았을 경우 환자는 공동체로부터 7일 동안 격리 생활을 해야 했습니다. 만약 정결하다고 진단받았음에도 불구하고 다시 그 병이 번지면 곧바로 다시 제사장에게 가서 재진단을 받아야 했지요. 이러한 진단 방법에 대한 설명을 필두로 9절 이하의 말씀에서는 나병에 걸린 사람에 대한 진단 이야기가 나오고 있고, 18절 말씀에서는 종기가 난 사람에 대한 진단, 24절 말씀에서는 화상을 당한 사람에 대한 진단, 29절에는 옴 진드기로 인한 전염성 질환에 대해 다루고 있습니다. 그 이후로 어루러기, 즉 피부 발진이나 대머리에 대한 이야기도 나오고 있죠. 이러한 진단을 통해서 그것이 전염병이 있는 피부 질환으로 진단되었다면 어떤 조치를 취했을까요? 맨 뒤쪽인 13장 45절, 46절 말씀에 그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나병 환자는 옷을 찢고 머리를 풀며 윗입술을 가리고 외치기를 부정하다, 부정하다 할 것이요. 병이 있는 날 동안은 늘 부정할 것이라. 그가 부정한 즉 혼자 살되 진영 밖에서 살지니라. 이들은 격리되어 다른 이들과 접촉을 피하며 살아야만 했습니다. 한편으로는 환자에게 가혹한 명령으로 보여지기도 하지만 다른 한편으로는 공동체를 보호하기 위한 불가피한 조치였죠. 백신이나 치료제, 중증 환자 병상 같은 것들이 갖춰져 있는 현대에도 이 전염병이 무서운 병으로 취급되고 있는데, 그러한 것들이 전혀 갖춰져 있지 않은 고대 근동사회에서는 더욱 각별한 주의와 조치가 필요했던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47절 이하 말씀을 보면 비단 사람의 몸뿐만 아니라 그 나병의 색점이 발생하는 옷, 의복에 대해서도 아주 예민한 조치가 취해지고 있고요. 또 14장 33절 이하 말씀을 보면 집에서 발생하는 나병 색점, 그러니까 곰팡이균 같은 것까지도 아주 섬세하게 관리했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의복, 집에 발생하는 세균에 대한 관리까지 이루어졌던 것은 결국 그것이 백성들의 육체의 건강에 관련된 그런 문제였기 때문입니다. 특히 이러한 진단과 조치를 취하는 역할이 다름 아닌 제사장에게 주어졌다는 것은 어떤 특별한 의미가 있는 것 같습니다. 대개 제사장들은 제사를 주관하고 백성들의 영적인 측면을 담당하는 역할이라고 생각하기 쉽지만 그들은 한편으로 백성들의 육체적인 건강을 돌보는 역할도 감당했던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영혼뿐만 아니라 우리의 육체도 창조하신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기독교의 역사를 살펴보면 오직 영혼만이 중요하고 육체는 중요하지 않다고 여겼던 그런 사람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대표적으로 초대교회에 나타났던 영지주의 이단들은 영과 정신은 선한 것이고 육과 물질은 악한 것이라는 극단적인 이원론에 빠져 있었습니다. 그 이후에도 자신의 영혼에 집중하기 위해 자신의 육체를 경시하는 풍조는 기독교의 역사 가운데 많이 나타나 있죠. 특별히 이렇게 육체의 병에 걸린 사람은 부정하며 그것은 결국 하나님께 벌을 받아서 그렇게 된 것이라고 하는 생각이 유대인들 가운데 널리 퍼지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병에 걸린 사람들은 육체적인 고통뿐만 아니라 하나님께 벌을 받고 버림받은 것이라고 하는 죄책감까지 안고 살아야만 했죠. 하지만 한편으로 우리가 오늘 말씀을 통해서 발견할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은 결국 우리의 영혼뿐만 아니라 우리의 육체에도 많은 관심을 가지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인간의 모든 면을 돌보시는 하나님의 관심은 예수 그리스도의 사역 가운데 잘 드러나 있습니다. 하나님의 아들로서 이 땅 가운데 오신 예수님께서는 공생애 기간을 통해 그렇게 몸과 마음의 상처를 안고 살아가는 사람들을 보살피셨습니다. 복음서를 보면 예수님은 사람들과 격리되어 살아가고 있는 나병 환자들의 그 부정한 몸에 손을 내밀어 그들을 만지시고 그들을 고치시고 또 그들과 함께 식사도 하셨다고 말하고 있지요. 우리 또한 그리스도인으로서 예수님과 같은 사역에 관심을 두어야 할 줄 믿습니다. 우리의 주변에 육체의 질병으로 인해 고통당하고 또 그로 인해 관심에서 멀어지고 소외당하고 있는 성도들이나 이웃들은 없는지 돌아보아야 합니다. 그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구원받아 천국의 소망을 가지고 살아가는 한편 이 땅에서의 삶을 사는 동안에도 예수의 이름으로 그 모든 병이 치유되고 회복될 수 있도록, 그들이 건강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열심히 기도해야 할 줄 믿습니다. 또 그들이 그 병으로 인해 그릇된 죄책감을 갖거나 하나님과의 관계가 어긋나지 않도록 돌보는 이 아름다운 돌봄과 섬김이 우리 미아동교회 공동체를 통해 잘 이루어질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를 위해서 기도하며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합심기도 제목을 읽어드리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우리의 모든 질병과 고통이 치유되게 하옵소서. 우리 교회가 몸과 마음이 고통당하는 이들을 돌보고 기도하는 공동체가 되게 하옵소서. 우리 가정이 정결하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복받고 쓰임받게 하옵소서. 이 땅에서 전염병이 사라지고 전쟁과 기근이 사라지게 하옵소서. 모든 성도들의 가정과 자녀들과 일터와 사업장을 축복하옵소서. 함께 합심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주님 감사드립니다. 오늘 예배로 하루를 열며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레위기 13장 14장 말씀을 통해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는 주님의 음성을 들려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주님께서는 우리의 영혼뿐만 아니라 우리의 육체에도 관심을 가지고 계신다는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번 생각해 보게 됩니다. 우리의 모든 면을 돌보시는 하나님의 관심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사역 가운데 나타났다는 것도 우리가 다시 한번 생각해 보게 됩니다. 주님께서는 사람들과 격리되어 살아가는 사람들, 그들을 만지시고 고치시고 함께 어울리시고 또 그들을 위로하시고 돌보셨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주님, 우리가 또한 예수님의 사람들로서 우리 주변 가운데 육체의 질병으로 인해 고통당하고 또 소외당하고 있는 성도들, 이웃들에게 더욱더 관심을 가지고 또 그들을 돌보고 섬기고 기도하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들이 어떤 그릇된 죄책감에 빠져 살아가거나 또 하나님과의 관계가 어긋나지 않도록 그들을 격려하고 위로하고 돌보면서 그렇게 함께 아름다운 하나님 나라를 만들어 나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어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가 모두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복받고 쓰임받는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울러 이 땅 가운데 지금 잠식하고 있는 전염병이 사라지게 하옵소서. 주님, 우리 모든 성도들의 가정과 자녀와 일터와 사업장을 축복해 주셔서 우리가 주님 안에서 평안함과 기쁨을 누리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